자, 우리는 이제 리스본을 떠나서 이제 알부페이라로 갑니다. 알부페이라에 가기 전에 기차를 타려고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홉 시 사십오 분 기차인데 지금 아홉 시 육 분이라서 여기서 좀 먹다가 기차를 타고 타도록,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침에 여기 에스프레소 커피,
What's the what's the um syrup?
에스프레소 커피랑
What's the synonym?
카페랑 샌드위치랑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Let me put it on here.
자, 우리는 이부페이라, 이부페이라 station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숙소, 여기는 전철이 없고 버스를 다 타고 다녀야 되는데, 어, 조금 일찍 만나야 된다 그래서 지금 우버를 부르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 이부페이라라는 데서 와서 지금 체크인하고 바다 동네인데 여기서 그냥, 그냥 쉬고 있습니다. 자, 와인 한잔하고 welcome drink를 마시면서 쉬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알부페이라에 왔습니다. 그래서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이제 동네 바다를 구경하러 가보려 합니다. 자, 여기는 영국 애들이 파티하러 오는 데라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영국 애들이랑 파티하려고 합니다.
Is this the right way?
What?
Is this the right way?
Yes, sirree. 근데 여기 또 hill이네. 내려가면 또 올라와야 돼. 아, 미치겠네. 자, 숙소에서 조금 내려오니까 이제 여기가 Old Town, Old Town에 아마 도착한다고 했거든요. 여기가 Old Town 입구인가 봅니다. 아, 입구는 아니고 Old Town으로 들어왔나 봅니다. 어?
What's that? That's the right.
I have no idea. Uh, but
Seems like the
where is the... 어, 걸어가 보자. 재밌네.
영국 애들이 많긴 많네요. I can hear English everywhere. 여기에 포르토 사람은 거- 없습니다. 여기는 관광객인데 다 영국 관광객들 같네요. 이게 타이 마사지 얼마인가? <gasps> 엄청 비싸다. 삼십 분에 이십오 유로야.
얼만데? 어, this isn't Thailand, 오빠.
어?
This isn't Thailand.
I just need excuse.
바다가 어디 있을까?
Oh, it's blocked. Blocked.
바다가 어디로 가면 바단가? 일로 쭉 가면, 오, 여기 광장이네 이제. Wow, that's so cool. 조금만 내려면 우리는 그거네. Wow. 아, 이거 먹을 때 천지구만. 어? 아, 여기 먹을 때 천지야.
어, 어? 먹을 게 왜 이렇게 많아?
그러게.
장난 아니야.
우리가 생각한 조그만 타운이 아닌데? 어? 여기 너무 좋다. There's a reason why the There's a reason why the Brits come here. 비싸네.
Mama, we're gonna hold your arm so we have so we don't get stuck.
싸진 않네.
어, seafood rice
싸진 않네. 싸진 않아. Tourist price네.
Yeah. 저기 어디구나.
아, 여기 좋다. 자, 여기는 알부페이라 Old Town에서 이제 바다로 나가는 길인데 우리 그 프라, 프랑스가 너무 안 좋았어. 그지?
프랑스? 왜 안 좋아?
프랑스에 비해서 우리 프랑스도 바닷가 동네 많이 갔잖아.
어.
Remember that? 거기는 nothing was um, nothing was approachable. 근데 이거 너무 좋잖아. 오, 이제 바다가 보입니다. 이거 진짜 동굴인가? 뭐지? 동굴을 만든 건가? Wow, 여기 바다가 멋지네요. 이게 뭡니까? Wow. 어, 바람이 불고 춥습니다. 아, 이때까지 맨날 더워가지고 고생했는데 바다 보니까 딱 또 춥네요. 이게 뭔, 뭔 situation입니까?
와, 여기 진짜 휴양지네. 어? 애들 놀라고 저런 게 다 있네. 야, 이게 European summer가 이런 거네. 어? This is what the European kids do. Or maybe this, this is what the U K kids do.
This is what we came for.
어? 오, 저거 봐봐. 저 엘리베이터. Wow. 저기 엘리베이터 저거 놨잖아. 어, 어.
Look, this jumping castle.
I know.
Okay, let's go onto the beach.
여기 진짜 노는 데 같아.
Let's go onto the beach.
네. 자, 우리는 여기 알부페라 beach에 이제 돌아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 영국 애들이 많고 확실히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분위기는 정말 좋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차가워서 바람이 좀 차가운, 차가운 바람이 불고 물을 들어가 봤는데 물이 엄청 차갑습니다. 그래서 막 더운 날 물에 들어가서 수영하고 싶은 그런 느낌은 아니고 어 그냥 밖에 앉아 있기 좋은 날씨입니다. 근데 이 영국 애들이 내가 알기로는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얘네들은 이런 데 오면 그냥 무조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런 기회가 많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도 완전히 따뜻한 날씨다, 영국 애들한테. 왜냐면 우리 그때 오 년 전인가 스페인에 갔을 때 이천이십이 년도, 아, 삼 년 전이네? 스페인에 갔을 때 그때 우리가 아, 마요카 island 갔을 때 물이 엄청 차가웠는데 막 애들 막 수영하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에 좀 웃긴 점은 우리가 저기 입구에서부터 쭉 걸어왔는데 여기에 동양 사람이 우리밖에 없습니다. 동양 사람 우리밖에 없어. 진짜로. 진짜 여기 보면은 다 동양에 없어.
우리밖에 없어, 진짜.
아, 저기 동양 아저씨 한 명 있어. Maybe he's Japanese.
어쩜 이렇게 없어?
그 외에는 한 명도 없어.
어쩜 이렇게 없어?
그렇습니다. 아, 우리는 여기 오 저녁을 먹으러, thank you. 저녁을 먹으러 여기 저녁을 먹으러 여기 식당 주오아에 왔습니다. 자, 여기서 화이트 와인 두 잔 시키고 물 큰 병 하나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 해물 algarvian 카타플라나.
여기가 알, 알베, 알부페이라에서 제일 맛있다는 집이.
그래? 그래서 맛있는 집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두 명 시키는데 두 명짜리가 오십 유로, 오십일 유로니까 구십 불이에요.
베스트
그래서 와, 너무 비싸다. 원래
와인 인심 되게 많다. 이거 this is like two glasses.
어, 우리가 포르투에서 저 seafood rice를 먹었는데 그때 삼십팔, 삼십팔 유로 내면서 와, 너무 비싸다 이렇게 했는데 양이 엄청 많았어요. 그리고 요리 세 개 시키고 되게 아, 두 개만 시, 다 못 먹었잖아 우리.
어, 엄청 남았지.
다 못 먹었잖아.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한번 저거 두 개만 시키고 나머지는 안 시키려고 이렇게 눈치를 봤더니 그럼 너 빵이랑 이거라도 시켜라, 스타터. 왜냐면 오래 기다리니까. 그래서 치즈랑 빵이랑 올리브를 좀 시켜서 먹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 바람은 저게 양이 좀 많아서 우리가 두 개, 두 명짜리 시키고도 많이 먹고 배가 부르게 그러면 우리가 잘한 거고, 구십 불 줬는데도 양이 조금이다 이러면은 우리는 정말 이거
배가 부르. 근데 집에 가는 길에 미워할 거야. 이 아줌마 미워할 거야. 추천한 아줌마.
우리는 어? 지금 장난하냐 이렇게 따져야 돼.
에어비앤비 아줌마가 추천한
오케이, 한번 보자 어떻게 될지.
Amazing.
이거 나왔습니다. 대박. 이 가격 한번 할만하네. Wow.
Looks so good.
이렇게. 자, 우리는 이게 좀 뚜껑 좀 열어보자. 뚜껑 좀 열어. 이 이름이 뭐였지? 카타플라나를 다 비웠습니다. 이게 이 인분인데 엄청 양이 많아가지고 와, 배가 지금 부른데 또 감자가 있어서, 근데 감자 먹기 전부터 seafood가 엄청 많았어요. 뭐 홍합, 조개, 새우, 게다리, 그리고 감자 한 몇 두 개 먹으면은
Our plate was filled with it, and then we had to refill it.
배가 그냥 금방 부릅니다. 민준이는 어땠어?
Good, but I like the other one better.
아, 민준이는, 민준이는 우리가 먹었던 seafood rice, 밥이 들어갔던 그 포트에서 먹었던 게 더 맛있다고 하네요.
아름이는 뭐가 더 맛있어?
어, 나도 밥이, 그러니까 <laughs> 아니야, very hard to say, but 이것도 너무 맛있고 그것도 맛있어. I can't say which is better.
She's not a.
밥을 밥을 먹는 게 좀 더 든든한 느낌이 있지.
아빠, 아빠, It's not a true Asian.
어.
<laughs>
아하. 아니야, 엄마는 이거 맛있다고 하고 싶은데 엄마도 아, 근데 rice가 없어서 그런 것 같아. 근데 여기 seafood rice도 진짜 맛있겠다. 내일 와서 seafood rice 먹어. <laughs>
Yeah.
아, 근데 우리 벌써 많이, 우리 또 내일 dinner를 샀어 벌써. 우리 카드. 어쨌거나 this was a very very lovely dinner.
What's dinner for tomorrow? Did you buy the pepper?
어, 어, pork, pork.
Nah, I want the pepper.
자, 우리는 저녁을 먹고 이제 젤라또를 하나 먹으러. 어, 민준, 민준,
Where are we going?
젤라또. 민준이 기침해서 못 먹지?
No, I am.
어?
I am gonna eat.
우리 민준이는 기침해서 못 먹잖아.
아닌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요. Can we get one?
와, 진짜 영국 애들 진짜 많다.
Can we get one?
어?
Can we get one?
No.
Why?
Because it's waste of money.
It's not.
자, 우리는 저녁을 먹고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여기 젤라또 집에 왔습니다. 조나셀라에서
Yeah, Donatella.
삼 유로씩 주고 젤라또를 하나씩 사 먹는데 마침 이 앞에서 Brazilian 공연을 하고 있네요. 진짜 완전 party town이다, 그지?